안녕하세요. 이인서입니다. 오늘의 디자인은 모닝주스 패키지 디자인입니다. 작업 과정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디자인은 실제 양산 제품은 아니고요. 작업 과정에 대한 콘텐츠를 만들기 위한 컨셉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의 작업을 진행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보통은 생각을 정리하고 리서치하면서 작업의 방향성을 정하는 모든 작업이 끝나고 스케치부터 시작해서 하나의 시안을 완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적으로 네 시간 정도 소요되는 편입니다. 이것은 디자인을 모두 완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시안으로 디자인 작업을 진행하고 방향성이 올바른지 체크하기 위한 이전의 시안 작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시안 작업이 모두 끝났다고 디자인이 모두 끝나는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결과물까지 도출하기 위해서는 디자이너에 따라 다르지만 얼마나 많은 시안 도출을 통해서 스터디를 하고 비주얼화된 것들을 체크하면서 또 발전시키는 과정을 통해 완성도를 충분히 올려 작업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회사 내에 얼마나 많은 인원이 투입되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스터디를 하는지에 따라 결과물의 완성도는 당연히 달라집니다. 정리된 아이디어를 빠르게 비주얼화하는 것은 디자인에서 정말 중요한 과정에 속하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을 비주얼로 만들어내는 것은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제가 신입 디자이너로 회사에 처음 일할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이 시안 작업을 빠르게 해서 컨펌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보통 학교에서는 일주일 정도의 시간을 주고 다음 작업의 발전 과정을 컨펌받게 되지만 사회에서 작업에 허락되는 시간은 고작 하루나 이틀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초보 디자이너에게 작업 중 늘 변수는 존재했었고 주어진 시간 안에 정리된 시안을 만들어내는 일은 너무 어려운 숙제 같았습니다. 아주 가끔은 생각했던 대로 작업이 될 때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많았기에 디자인은 점점 힘들었고 내가 예상하지 못한 변수로 인해서 시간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될까봐 늘 안절부절하지 못했었습니다. 시간이 아주 많이 흘러 깨닫게 된 것이지만 초보 디자이너가 겪는 풀리지 않는 숙제를 매번 하는 기분으로 디자인을 하게 되었을 때 알지 못했던 것들, 디자인을 시작할 때의 설레임, 그리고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즐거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일찍 깨닫게 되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런 것을 깨닫기까지 사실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내가 더 노력하면 안절부절하지 못했던 기간을 더 줄일 수 있었는데 안정되었던 직장 생활 내에서는 늘 조직의 탓만 했을 뿐 내가 공부하는 것에 게을렀던 것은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 힘든 것은 매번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대단한 크리에이티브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내가 디자인에 대한 공부가 덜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 해결을 잘 하지 못해서이기 때문입니다. 엄청난 크리에이티브 때문에 우리가 힘든 것이 아니라 경험이 부족하기에 문제 해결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영감으로 디자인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하고 프로젝트가 주어졌을 때 내 영혼이 이끄는 대로 그때그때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데 급급하다면 디자인이 그렇게 즐겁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주도하는 작업이 되어야지 내가 좋아서 시작한 디자인을 정말 좋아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과거에 저처럼 시행착오를 하는데 많은 시간을 소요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은 계속 이어지니깐요. 시안이 완성되는 결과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